샬롬, 반갑습니다. 성경이 통쾌하고 상쾌하고 명쾌하게 뚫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지역에서 성경을 가장 잘 가르치는 목회자, 교회로 성장하기를 기대합니다. 교회와 이제 서신시대더라. 교회와 서신시대. 우리 신약의 구조를 보면 네 가지 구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해가지고 사복음서. 이 사복음서에서 예수님은 누구신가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증인들의 삶, 사도행전에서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 사복음에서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 증인된 삶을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열심히 뛰어가고 있지요. 경주하고 있습니다. 달리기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도 늘상 말씀하셨던 거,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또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 주셨던 과제물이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라. 응? 천하에 다니면서 제자를 삼아 세례를 주고, 이런 말씀들이 있죠. 이 말씀이 모두가 예수님께서 주신 과제물들입니다. 그 과제물을 수행하기 위하여 증인들이 열심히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된 삶을 사는 게 사도행전, 전도행전, 사도들의 행전, 교회 행전, 그렇죠. 행할 행자 열심히 직접 몸소 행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증인들입니다. 열심히 전도하다 보니까 성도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심지어 삼천 명, 오천 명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생겨나다 보니까 무엇이 필요합니까? 교회가 필요합니다. 교회. 그래서 교회를 또 열심히 개척합니다. 가는 곳마다 전도하고 전도되면 믿음의 공동체 교회를 세웁니다. 교회를 세운 다음에 이제 교회가 많아집니다. 성도들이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필요해요? 교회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모여듭니다. 교회 질서가 필요합니다. 질서.
뭐예요? 교회 질서. 그래서 이제 질서가 필요해서 교회 생활에 대한 것들을 기록해 놓은 게 서신, 서신들이다. 이런저런 교회 생활에 대해서 교리적으로 필요한 것, 그 다음에 어떻게 살 것인가. 그래서 서신서들은 크게 두 가지, 바울 서신, 일반 서신 나눠지죠. 바울 서신 열세 권, 나머지 일반 서신. 그래서 서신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크게 내용은 두 가지죠. 하나, 무엇을 믿을 것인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을 믿을 것인가? 대표적으로 사도신경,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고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런 것이죠. 그래서 교리서신, 교리서신은 어떤 하나님을 믿을 것인가 하고, 두 가지는 어떻게 살 것인가. 교리서신은 교회 질서와 어, 교리적인 면을 기록하고, 그 다음에 서신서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우리의 삶, 교회에서의 삶 또는 사회생활, 사회에서 세상에서 나가서 사는 삶, 그 삶에 대한 것들을 기록한 게 서신서니다, 서신들이다. 이렇게 간략하게 요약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우리 믿는 성도들의 삶은 천국을 소망하면서 주님을 사모하는 계시록의 삶, 천국 소망이지요. 천국을 사모하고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고 부활을 바라보면서 사는 삶이죠. 이렇게 해서 신약은 네 단계로 구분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우리는 사도행전 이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이 부분 사도행전은 보는 시각이 두 가지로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서부터 이십팔 장까지 그냥 읽는 것이죠. 뭐 이런저런 내용 없이 그냥 사도행전은 읽어가는 것입니다. 또 정리하고 설교하는 것입니다. 뭐 이것도 하나님 은혜고 또 감사한 일이죠. 사도행전의 이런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 아래 부분은 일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 읽어가면서 이십팔 장 안에 바울서신 열세 권을 정리를 해보는 것입니다. 위 단계는 읽기는 쉽고 편하지만 아쉽게는 바울서신 열세 권이 정리가 안 됩니다. 그게 좀 아쉽죠. 어, 아래쪽은 읽기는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열세 권이 정리가 됩니다. 우리가 신약에서 바울서신, 바울서신 열세 권을 정리하면 거의 신약의 칠십 퍼센트를, 칠십 퍼센트가 어, 성경을 이해하고 정리했다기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복음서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사도행전 플러스 바울서신, 이거 이해하면 거의 신약에 대해서는 자신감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서신 이 열세 권을 사도행전 읽으면서 배경사와 어떤 에, 말씀의 에, 말씀을 정리하는 것이죠. 이게 이제 에, 아래 단계죠. 자, 우리는 뭐 다는 할 수가 없고 간략하게나마 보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사도들과 바울이, 사도들과 바울이 주님의 사명 감당하기 위하여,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또 예수님의 증인되기 위하여 열심히 어, 살았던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그렇죠. 자, 사도행전 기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기둥은 예, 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라, 이 말씀처럼 예, 유대인의 사도 베드로가 열심히 뛰고요. 또 빌립 집사님이 열심히 뛰고요. 이제 이 바울이 땅 끝까지 열심히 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바울만 땅 끝까지 뛰는 것은 아니고요. 모든 제자들이 땅 끝까지 뛰면서 이제 삶을 정리하는데요. 그 중에서 유독 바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의 사도로, 유대인의 사도로 베드로. 자, 그러면 어, 이 장에 성령이 임하십니다. 이 장 오순절 다락방에 이 성령이 임하는 모습은 왜 임하십니까? 성령이 오셔야 권능을 받습니다. 성령이 오시기 전에는 권능을 못 받죠. 어, 성령이 오심으로 어, 귀신을 제어하고 복음의 능력을 주시고 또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보이는 예수님으로 우리 마음속에 믿어지게 되는 것이죠. 성령이 꼭 오셔야만이 권능을 입습니다. 권능을 입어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성령이 오시지 아니하면 복음을 전하지 못하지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구약에도, 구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 땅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이 오시지 못하기 때문에. 아직 성령이 보이사 성령이 안 오셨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이 보내주신 성령. 그래서 구약에는 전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만 잘 믿으면 됩니다. 그게 이제 구약이지요. 구약에. 그래서 구약에는 자꾸 넘어져요. 이방인들을 만나기만 하면 넘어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방인과 결혼도 하지 말고 언약도 맺지 말고 그들과 함께 살지도 말고. 왜? 성령이 오시기 전이기 때문에 믿음이 연약해서 더러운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에는 스스로 이스라엘 백성만 잘 믿고, 신약에는 이제 떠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러 나가야죠. 땅끝까지. 왜? 성령이 임하심으로 귀신을 제어하고 권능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성령을 주신 목적, 성령은 첫째 권능을 주시기 위하여, 둘째는 보이지 않는 예수님. 사복음 시대는 보이는 예수님 만났습니다. 이제는 성령 받음으로 보이지 않는 영으로 계신 예수를 만나야 돼요. 누가? 전 세계 사람들이. 그래서 성령이 오심으로 전 세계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하게 되죠. 주님이 이 땅에 계실 때는 사복음서에서는 보이는 예수님만 믿었지만은 이제는 제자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예수, 그래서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성령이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지금 저희들이 우리가 믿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이 성령을 통하여 누가 믿어요? 내가 믿죠. 내가. 우리 자신이 예수를 지금 믿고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 자신이 지금 예수를 믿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복음의 문이 열려지죠. 근데 이제 땅 끝까지 이르러서 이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고 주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자, 이 성령이 이방인들에게도 임하는 모습. 그래서 이 장에는 유대인들에게 성령이 이방인들에게 두 번 똑같은 성령이지만 두 번 통하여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고넬료 가정에 깜짝 놀라죠. 성령이 유대인들만 받을 줄 알았는데 이방인들에게도 주십니다. 왜? 여기서 이제 전초전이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하나의 전초전이 보여줄 수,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방인 땅 고넬료 가정에 성령이 주셔서 세례도 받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최초의 사건이 역사적인 사건이 역사적인 사건이 벌어지죠. 십 장의 고넬료 가정에 성령이 임하시고 이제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축복권이 이제 주어지죠. 축복이. 그래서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 장의 이방인의 최초의 교회, 십 장의 이방인 땅에 성령이 오심으로 십일 장의 이방인 지역에도 교회가 세워집니다. 이게 안디옥 교회, 이방인 땅. 여기서부터 이제 드디어 예, 이방인들에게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가 붙기 시작하죠. 십이 장에 베드로가 유대인 사역을 마무리합니다. 십삼 장이 드디어 이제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바울의 삶, 이방인들을 향한 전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죠. 그래서 이제 이십팔 장까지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사도행전의 워밍업이죠. 자, 이 정도 하고요. 자, 우리 일 차 여정, 일 차 여정 봅시다. 아, 안디옥 교회에서 가죠. 예, 일 차 여정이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또 이렇게 또 돌아가는 것, 이게 이제 일 차 전도 여정이죠. 예, 안디옥 교회.
갔다가 왔다가 갔다 왔다. 그러죠? 자, 이걸 한번 암기해 볼까요? 구브로섬, 음, 구브로섬, 어, 바울이 최초로 구브로에 가게 됩니다. 누구누구? 바울과 바나바와 마가 요한이 가게 되죠. 구브로 섬에서 가다가 신앙이, 믿음이 구부러져 버린 사람이 있어요. 믿음이 구워져 버리죠. 구부러진다 이 말이, 삐뚤어진다 이 말이죠. 그래서 서에 가다가 세 명이 가다가 바울과 바나바와 마가 요한, 요한이 가다가 세 명이 가다가 이 구브로 섬에서 믿음이 구부러져 가지고 세 명 중에 한 명은 반대로 버가에서 가버립니다. 버가의 반대말이 가버려. 자, 암기합시다. 버가 반대가 뭐예요? 가버려. 가버, 가버려. 버가에서 가버려. 가버려. 이렇게 이게 이제 마가 요한이 가버리죠. 그래서 이제 세 명에서 두 명 되죠. 두 명이 이제 비시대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가게 되죠. 자, 비시대 안디옥. 바울은 늘 병으로 고생하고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참 바울은 고생을 많이 하죠. 복음 전하기 위하여. 비시대 안디옥, 비실비실한 바울이, 비실비실한 바울이 선교 이루더라.